내가 왜 사람들이 지금은 죽으면은 100% 동물로 갈까? 여러분들이 답을 가지 있나요? 내가 왜 사람들이 지금은 죽으면은 100% 동물로 갈까? 여러분들이 답을 가지 있나요? 내가 왜 사람들이 지금은 죽으면은 100% 동물로 갈까? 여러분들이 답을 가지 있나요? 내가 왜 사람들이 지금은 죽으면은 100% 동물로 갈까? 여러분들이 답을 가지 있나요? 내가 왜 사람들이 지금은 죽으면은 100% 동물로 갈까? 여러분들이 답을 가지 있나요? 내가 왜 사람들이 지금은 죽으면은 100% 동물로 갈까? 여러분들이 답을 가지 있나요? 내가 왜 사람들이 지금은 죽으면은 100% 동물로 갈까? 여러분들이 답을 가지 있나요? 내가 심판시대라서. 내가 왜 사람들이 지금은 죽으면은 100% 동물로 갈까? 여러분들이 답을 가지 있나요? 내가 심판시대라서. 내가 왜 사람들이 지금은 죽으면은 100% 동물로 갈까? 여러분들이 답을 가지 있나요? 내가 심판시대라서. 내가 왜 사람들이 지금은 죽으면은 100% 동물로 갈까? 여러분들이 답을 가지 있나요? 내가 심판시대라서. 내가 왜 사람들이 지금은 죽으면은 100% 동물로 갈까? 여러분들이 답을 가지 있나요? 내가 심판시대라서. 내가 왜 사람들이 지금은 죽으면은 100% 동물로 갈까? 여러분들이 답을 가지 있나요? 내가 심판시대. 누가 물으면은 왜 우리가 다 동물로 가냐? 기분 나쁘다. 그런 사람도 있을 거야. 그죠? <laughs> 심판시대. 알겠죠? 신인은 언제 온다고? 심판시대에 와. 심판시대에. 그러니까 심판시대이기 때문에 누구도 예배가 없어.
단 하늘궁에 오는 사람은 앞으로 축복받는 사람이 1000만 명이 됐을 때 내가 갈 거야. 그러면은 1000만 명이 되려면 시간이 걸리겠지, 그죠? 그 1000만 명이 제대로 축복을 받고 명패까지 마친 사람이 1000만 명. 그러면 나는 가버려요. 여기 없어. 그게 300년 이상 걸려. 앞으로 지금 내가 70 됐으니까 70이 넘었잖아. 그러니까 앞으로 300년 동안은 심판시대가 진행되는 거예요. 알았죠? 왜 이게 왔냐? 여러분들이 언약시대가 있었지? 이런 기독교로 말하면 언약시대가 있었어요. 그죠? 이런 언약시대가 있었지만은 이런 언약시대는 2000년 동안 진행됐어. 그 2000년이 그 시간대에 예수, 석가, 공자, 노자, 맹자, 모든 소크라테스, 라이프니츠, 또 볼퍼, 또 페스탈로치, 세계적인 또 아리스토텔레스, 플라톤, 또 소크라테스, 막 이런 사람들이 나왔어. 이런 사람이 여기 다 모였어. 한 사람도 안 빠지고 여기 다 와 있어요. 그러면은 내가 그 사람들이 내가 여기 오는 시점에 맞춰서 오게 돼 있어. 그걸 거둬들이는 거야. 선착순 온 자들이 성자들이야. 그 다음 점점 늦게 오는 자들이 좀 먼 자들이지. 그러면 이 사람들은 지상에서 어마어마한 좋은 일을 한 사람들이 천국 간 사람이 한 명도 없어. 다 여기 모여오는 거야. 왜? 지상에 거듭거듭 났지 천국을 갈 수가 없어. 그 천국은 그런 자들이 있는 거, 이 지구에서 간 자들이 없어요. 그러면 그 자들이 처음 올라가는 거야. 그 내가 온 거야. 알겠죠? 근데 농사 짓는 사람들이 소작농에게 짓는 사람도 있지만 진짜 농부는 자기가 가서 직접 수확을 해. 맞아, 맞아. 그러니까 신인이 수확때가 되면은 전 362무 8,800불. 알겠죠? 8,800불이라는 이 숫자가 어마어마하죠? 지구의 모래 전체가 얼마라고? 700해야. 700해밖에 안 되는데, 무슨 말인지 알겠죠? 700해밖에 안 되는데 이 700해밖에 안 되는데 해자양 구간 정재극 항아라 불 무 호 숫자가 얼마나 많아요? 그렇죠? 아니 여기에서 실제 이 나가는 숫자가 몇 개요? 그죠? 어마어마한 거야. 해. 그러면 이게 억에서 조잖아. 그죠? 이 경. 그 다음에 해야. 그죠? 응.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나가는 게 얼마나 많아. 해, 자, 양, 구, 간, 정, 재, 극, 항, 아, 라, 불, 무. 쓰는데도 한참 걸리겠네. 응? 그래, 안 그래요? 내가 시간이 오늘이 토요 강의가 아니니까 시간이 없어. 그냥 해까지만 써놓고 해. 응? 그러면은 이 많은 별에서 1000만 명씩 올라와도 어마무시하잖아. 알겠죠? 근데 하나 여러분이 모르는 게 있어. 이 지구는 100억 년 정도 버텨요. 그럼 또 별이 소멸되겠지. 소멸돼서 없어져요. 하나도 없어져. 전부 블랙홀로 들어가 버려요. 들어가 버리고 흔적도 없어요. 그런데 또 별이 나와야 시작되는 거야. 그러면 이게 무한대 이전부터 반복하고 있어. 그러면 이게 별의 숫자가 여러분들이 무에서 끝나는 줄 알아? 무한대. 무한대. 이게 무가 무한대야. 무한, 이게 무자가 무슨 대수야? 무량대수란 말이야. 무량, 양이 없단 말이야. 무량대수인데 이 무량대수로 이 우주의 모든 아무리 가도 가도 별이 없는 허공은 없어. 그 다음에 아무리 무한대로 가도 별, 허공은 끝이 없어. 그러면 무한대년을 가도 별의 끝이 없어. 그러면 잔잔한 별, 이 인간이 사는 별 말고 별은 개수가 제한이 있을까? 무한대. 영원히 끝이 없는 거. 이 공간도 어느 방향으로 가든 이 수 무한대로 가도 그 킬로미터가 끝이 없어. 그런 걸 만든 자가 인간의 모습으로 우습게 지구에 와 있는 거예요. 그러면 복 없는 자는 일단 우리 어머니가 먼저 백궁에서 조치를 해버려요. 우리 어머니가 나를 욕하는 자들에 대해서 괘씸죄를 보고 있어. 거짓말 하는 거 아니야? 우리 어머니가 뭐를 담당하고 있느냐? 백궁에서 신인의 명예의 손실을 주는 자들을 지켜보고 있어.
우리 어머니를 볼 때는 피눈물 나게 키운 거야. 피눈물 나게 목숨 걸고 나와가지고 오해를 있는 대로 받았어. 바람 피워서 난 사람으로. 그런 오해를 받아도 까딱 안 하고 진주까지 데려놓고 시골에서 방에 가서 문고리 걸어 잠그고 남편한테 갈 테니까 애를, 이거 예사 애가 아니다. 얘를 네가 책임지고 키워. 무슨 연좌제다 해서 경찰에 잡혀가는 한이 있어도 키워. 연좌제가 있으니까 사형받은 사람 애를 키우다가 잡혀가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 허씨 집안에서 사람들이 키우려고 하나? 다 겁을 내지, 그지? 연좌제라도. 내가 시골에서 컸지, 그지? 그래도 살아남은 거 아니야. 그러면 그런 사람이 숨을 거둘 때 어떤 생각을 하고 거둘까? 그래, 안 그래? 누명 써서 안 썼어? 그잖아. 그러니까 그런 사람이 난 자식을 흉을 본다. 그건 신인이 아니라도, 일반 귀신이라도 그 사람들을 용서할까? 그 어머니가 자기 자식을 욕하는 자를 그냥 둘까? 이 영혼의 세계에서도 그런 귀신의 세계에서도 용납을 안 해. 자기 아들 배고픈 아들을 막 그렇게 야간 중고등학교 머슴살이, 초등학교 머슴살이, 야간 중고등학교 다니면서 그렇게 커피 한 잔 안 먹고 술 한 잔 안 먹고 콜라 사이다 한 번 안 먹고 성장해서 밥을 굶고 성장해서 가고 있는 하늘의 일을 하고 있는데 그거를 방해하는 자, 도와주지 못할 망정 욕하는 자, 그 내 어머니들 일반 어머니라도 가만히 있을까? 간띠가 부어도 이만저만 부은 자들이 안티하는 자들이에요. 신인의 장점을 보려면 끝이 없어. 뭐요? 레벨을 여러분들에게 공평하게 줘놨어. 백궁에서 레벨 체크하죠? 거기에 우리 어머니도 끼어 있어. 그 위에서 컨트롤하는 타워에 계셔. 얼마나 무서워? 그래 안 그래? 아니 그래. 아무리 겁이 없기로서니 허경영을 맞서겠다. 그런 사람이, 그 사람이 무슨 머리에 실력이 있는 자야? 영능력을 가진 자야. 그런 자들 아니지? 그저 그래다가 욕하고 그저 남 흉보는 재미로 사는 인간들. 아니 한참 미쳐가지고 잘 하다가 하루아침에 변절되는 자들. 그게 정상이야? 그럼 그동안은 자기는 정상이 아니었나? <laughs> 그거야. 알겠죠? 그러니까 심판시대는 모두 한 명도 동물로 가지 않는 자는 없어. 근데 안 가려면 방법이 있어. 하늘궁 오면 돼.
신인을 만나 그저 축복받고 맹패하고 공부 안 해도 돼. 맞아, 맞아. 그 오는 인연이 다야. 그 신인을 와서 영접하고 만나보고 인정하면은 끝나. 뭐 어디 새벽 기도하고 뭐 금요철하고 수요 예배 이런 거 안 해도 돼. 그런 거 할 필요, 기도가 아무 필요 없어. 이미 다 이루어져 있어. 여러분들 알겠죠? 그리고 내가 어디 상대에서 기도하던가? 왜 기도 안 할까? 내가 왜 기도 안 할까? 아, 내한테 기도 안 하는 거는 여러분들이 왜 기도를 안 해도 되는가를 알아놔야지. 그래 안 그래? 뭐? 아니 왜 내한테 기도를 안 하면 이게 뭐요? 어? 아니 이게 뭐요? 무슨 말인지 알죠? 무상심심미묘법이라고 불교에서는 이야기하죠. 그런데 이거는 나는 저렇게 되질 않아요. 나는 법을 이야기하는 자가 아니야. 그래 안 그래? 무상심심미묘자야. 아, 맞아 맞아. 아니 나는 여러분들이 내 위에 뭐가 있나? 더 이상 위가 없기 때문에 기도 안 하는 거예요. 맞아 맞아. 근데 예수는 열심히 기도하지. 땀이 피가 되도록 기도하지. 아니 저 잔을 좀 거두어 주시옵소서 이러지. 갔나? 내하고 갔나? 그들은 기도하는 자가 대상이 있는 거야. 나는 대상이 없는 자야. 하도 심심 깊고 깊고 미묘한 자라서 그 위에 무상이야. 아무도 위에 없다. 이거 깨달아야 돼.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나를 한번 만나는 것이 이렇게 백천 만급이야. 그래 안 그래요? 아니 한번 만나는 게 이렇게 어렵다 이거야. 맞아 맞아요. 백천만 금년을 가도 만나기가 이렇게 어렵다. 조우하기가. 맞아 맞아. 이 조우가 영어로 조인이야. <laughs> <laughs> 조가 비슷하죠. <laughs> 그러면 이 한문하고 영어가 그렇게 같은 게 하도 많아가지고 나는 내가 한문을 쓰면서도 헷갈려. <laughs> 영어로 쓰는 거나 또 비슷해. 조인, 조우 아니까 조인, 어? 만난다. 그래 안 그래? 이렇게 백천만급을 가도 그 자를 한번 만나기 어려워. 그러면 이 심판시대에 그 자를 와서 만났다. 그 자에게 밥을 한 끼 대접했다. 끝난 사람이야. 그 자에게 가장 높은 데서 온 자에게 옷 한 벌 사줬다. 끝난 거야. 그 사람의 집에 모든 끝난 거야. 축복받았다. 끝났어요. 뭐 요만한 수건의 몽둥이 하나 줬다. 끝난 거야. 아, 그래 안 그래? 이런 걸 우리가, 근데 자기들이 동물로 안 간다? 저 우리 진인 1호. 내가 이 진인을 6년 전부터 자꾸 진인이라 부르니까 여러분 궁금했지? 석가모니. 그리고 강정산. 내 눈에 번쩍 봤지. 내가 왔을 때 다 나는 알고 있어요. 여러분들 옛날 전생을. 그러면 이 사람이 석가모니까 내가 자꾸 진인이라 부르니까 여러분 이상하다고 그랬지. 그것 때문에 부부 싸움도 하고 난리야. 나는 당신 진이면 나는 뭐야? 뭐 이러고 지금 <laughs> 옆에서 시비 걸어. 어? 천사님, 저희 집사람이 마자마 파티입니까? 그럼 맞잖아. 저 사람이 마자마 파티야. 마자마 파티가 누군지 몰라? 석가모니 어머니가 마야야. 마야 부인이야. 마야 부인의 여동생이 마자마 파티야. 마자마 파티가 하늘궁에 와서 만났어? 저 마자마 파티도 내 만나러 온 거야. 내가 석가모니의 인척들이 다 와 있다고 그랬지. 예수 인척들이 다 와 있지. 그럼 여기 공자 인척, 노자, 맹자 다 와 있지. 여기가 어디야 여기가? 12,000봉 금강산 맥에 12,000 도통군자가 제일 먼저 와. 그 지금 먼저 오는 자들은 말할 것 없이 전부 대단한 사람들이야. 그 사람들이 내가 중간에 누가 누군지 모르고 안티가 되면 내가 가슴 아파 안 아파? 그 이상한 이야기에 기가 솔깃해가지고 가짜뉴스에 저 마자마 파티라고 내가 이야기하더나? 안 해서 알고 있어. 한 번도 이야기한 적이 없어. 내가 오늘 처음 이야기해. 그게 누구요? 석가모니를 키워준 어머니야. 이모야. 바로 어머니 여동생. 그 이모야. 그러면 언제부터 키웠냐? 태어난 지 일주일이 안 돼가지고 엄마가 죽어버렸어. 마야가. 그러면 이 사람 어머니, 저 사람 언니가 일주일 안 돼서 죽으니까 저 사람이 시집도 안 가고 석가모니를 키웠지? 나이 들 때까지 장가까지 보냈어. 며느리까지 보고 손자 라훌라 아들 손자까지 봤어. 그래 안 그래? 그 라훌라도 여기 와 있어. 그럼 나는 안 알려줘? <laughs> 지 아들이라고 붙들고 또 무시할까 봐서. <laughs> 그러면 내가 누군지 여러분들이 좀 알아야 돼. 신인이 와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불로유를 보고도 나를 의심하고, 레벨을 보고도 의심해. 축복을 보고도 의심하고, 광채를 보고도 의심해. 아니 그런 거 일반 사람이 볼 수 있나? 대천사를 보고도 의심해. 대천사는 왜 욕을 해도 안 나갈까? 아니 대천사는 팬티도 알고 비밀번호도 알고 모르는 게 없어. 여러분 이런 세계가 있나? 아니 그리고 내가 축복을 전하면 여러분들이 이런 물질만 잡으면 무한대 지능으로 바뀌어 안 바뀌어? 얘네들이 무슨 지능이 있나? 축복받은 자가 만물을 만지면 전부 무한대 지능, 신의 물질이야. 그러니까 여러분이 보는 이 현실 세계는 내한테 축복을 받으면 저게 이게 전부 신이야. 근데 내가 축복을 안 받으면 전부 물질이야. 사물이야. 얼마나 웃겨. 그러니까 여러분의 세계는 가짜 세계야. 축복을 받은 자가 살아가는 세계가 진짜 세계야. 길 가다가 하이웨이가 딱 나타나는데 요리 올라가야 될지 요쪽으로 도저히 알 수가 없어. 아무 표시도 없어요. 외국에 가가지고 운전하고 가는데 안 보여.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천사 뒤에서 타면 우리는 갈 길을 알 수가 있어. 그러나 일반인은 도저히 못, 핸드폰이 없다 할 때 찾아갈 수 있나? 아니 핸드폰이 있다고 해서 그게 어디인지 알고 물어보노? 여기 어디쯤인지 모르고 고가도로 위에서 못 물어봐요. 그때는 천사밖에 없어. 이리 갈까요? 이리 가는 게 맞습니까? 이리 가. 천사님, 지금 내가 가는 목적지가 오른쪽입니까? 일로 가요. 그럼 되는 거예요. 얼마나 무시무시한 대천사야. 이런 걸 주는데도 나는 저건 가짜야. 그래, 지는 동물로 가면 되지. 안티들 동물로 가면 되냐? 동물로 가기 전에 심판을 얻어맞아. 자, 심판 세상이 뭐냐? 정상적인 사람은 전부 동물로 가. 그런데 신인과 대항한 자들, 그것은 달라. 그냥 동물로만 가는 게 아니요. 인간이 가지 않는 세계가 있어. 기독교에서는 그걸 무저갱이라고 그래. 어마어마한 지옥이야. 상상 불허야. 그건 여러분의 자유의지에 맡길게. 알았죠? 그래서 모든 자 한 사람도 예외 없이 동물로 갑니다. 천사님, 지금부터 돌아가는 모든 인간은 동물로 갑니까? 옆에 잡아요.
동물로 간다고 그래, 안 간다고? 이거는 내가 그냥 하는 말이 아니야. 나는 여러분들의 족보를, 전생 족보를 다 알고 있어요. 근데 말을 함부로 못해요. 내가 여기를 6년 전에 진인이라고 그럴 때 저를 진인의 이모라고 했나? 오늘 처음 하는 거요. 이와 같이 예정돼 있지만 말을 하면은 싸움이 붙을까 봐서. 이쪽 불교패하고 기독교패 싸운다거나 뭐 유교하고 뭐 이쪽 공자 맹자패가 싸운다거나 이거 나는 원치를 않아. <laughs> 알았죠? 그러니까 특이하죠? 다 와 있어요. 그리고 이 두 사람도 만나게 예정이 돼 있어요. 그 옛날에 만났던 사람 발로 다 차버려야 돼. <laughs> 알겠죠? 그래가지고 새로 만나는 거예요. 알겠죠? 그러니까 이게 보통 이 세상은 지금 여러분 앞에 있는 세계는 가짜 세상, 가상 세계. 그러면 실상 세계를 보는 자가 있나? 실상 세계 보는 자는 신인 외에는 존재하지가 않아. 그러면 내가 왜 기도하는 자가 없느냐? 무상이라는 거 이해가죠? 내 위에는 뭐가 없어. 그러니까 나는 기도하는 일이 없어. 알겠죠? 만나기도 어려운 사람이야. 어? 그러면 만나기만 어렵나? 그 사람을 알아보기도 어려워. 그 사람이 저게 아리송하단 말이야. 아, 그 사람을 저게 뭐 하는 놈이야, 저게. 어? 예? 아니, 그 사람이 원의 신인 진실이. 이걸 석가모니가 이걸 제자들이 써놓은 거야. 근데 원의 열의 진실이야, 원래는. 맞아, 맞아. 열의 부처. 어? 부처의 모든 것을, 그 진실한 모든 뜻을 알기를 바란다고 그러잖아. 그러면 원의 열의 진실인데 원의 신인의 모든 걸 여러분이 아나? 알기를 바랄 뿐이야, 진실을. 그 사람이 온 진실한 뜻을 여러분들이 아냐고. 모르는 거야, 원의 신인 진실이. 들어가요. 내 말 이해가죠? 그러니까 아니 팔만 대장경이 어떻게 됐든 간에 이런 데 다 나와 있어요. 나와 있어. 그 사람이 만나기 어렵지. 세상에서 제일 높으지. 근데 그 사람들은 석가모니 법문을 제일 높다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법문이 높지가 않아요. 내 법문이 세상에서 제일 높은 법문이에요. 알겠죠? 어? 어.
그러니까 뭐를 해야 돼? 여러분들이 지우지 마라. 위에만 지우는 거지. 밑에 하고 연결된 거야. 어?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아금문견 덕수지. 그러니까 내 지금 즉시, 내가 지금 즉시 이것을 스스로 깨달아 가지겠다. 그 말씀을 들어서 내가 내 거로 가지겠다. 무슨지 알지? 이게 요 세 번째 들어가는 거야. 그리고 요 원의 여래 진실이가 마지막이야. 이게 네 번째야. 알았죠? 내가 뭐 쓰다 보니까 이걸 먼저 썼지만, 알겠지? 이거는 뭐 생략해도 돼. 이거는 내가 지금 즉시 이걸 듣고 보고 들어. 그죠? 내 스스로 가지겠다. 이 말씀, 석가의 모든 그 진리를 내가 가지겠다. 그래서 그것을 원의 신인 진실이 그걸 전부 풀어서 내 것으로 만들겠다. 이게 그런 뜻이야. 진실이. 그 진실한 뜻을 내 것으로 만들겠다. 내가 다 이뤄내겠다. 이 말이야. 알았지? 그러면 이런 걸 보면은 이 내가 위에 아무도 없다는 거 이해가죠? 이거는 석가모니 법문이 이렇게 대단하다는 건데 실제는 그것은 내 걸로 바꿔버리면 내 뜻이 전달되지. 내가 이래서 무상심심 미묘자야. 법이 아니라. 그래 안 그래? 그러면 미묘자 입에서 나오는 말이 미묘법이지 뭐요? 그러니까 석가가 한 말이 미묘법이요? 아니요. 석가 여기 와 있잖아. 아, 정말 이게 특이한 세계요. 여러분들은 하늘궁이라는 데가 있다는 걸 하버드 대학 교수들이 알면 학교 때려치우고 여기 와. 정말이야. 정말 미국의 MIT 공대 교수가 나를 알면은 물리학 다 때려치우고 여기 와요. 아니 여기 오니까